AP투자연구소입니다. 일월 삼십일일 오늘의 투자 전략 한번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미국 삼 대 지수는 상승 마감하였습니다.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 하락으로 금리 인하 기대감과 대형 크레딧 카드사들과 주요 기업들의 실적이 기대치 이상으로 나오면서 상승한 것으로 보입니다. 주요 기업 등락률은 메타와 구글은 상승 마감, 테슬라는 어닝쇼크임에도 반등에 성공했고 마이크로소프트는 컨센 상회의 실적에도 하락 마감하였습니다. 미국은 이번 에프오엠씨 금리 결정에서 매파적인 발언을 하면서 사 점 오 퍼센트로 동결 결정하였습니다. 중국의 기업인 딥시크가 저비용 고성능의 에이아이를 만들어냈다는 소식에 미국의 에이아이 관련주가 폭락하는데 도화선이 되었습니다. 미중 에이아이 분쟁이 격화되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를 두고 국내 에스케이 하이닉스 등에는 어떤 영향을 끼칠지 의견이 아직 분분한 상황입니다. 에이치비엠을 중국향으로 팔지 못하는 것은 아닌 것으로 보이는데 앞으로 수출 동향을 계속해서 체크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 오늘의 투자 전략입니다. 외국인이 지난주 금요일 대거 유입되면서 장이 마감되었습니다. 국내 시장은 악재가 반영될 대로 다 되었다라고 하는 만큼 글로벌 악재 영향은 그다지 없는 것으로 보이기는 합니다. 이런 상황에 연휴의 불확실성까지 소화된 상황에서 국내 시장에 외국인이 계속해서 유입될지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딥시크에 대한, 어, 우려감이 국내외 에이아이 칩 관련 업체에 반영이 되는 상황이죠. 다만 보안 문제라든지 정치, 정치적인 민감한 소재 등에 대한 알고리즘에 문제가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따라서 불안전한 것으로서 대체하기는 쉽지 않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더불어 엔비디아의 쿠다 인프라로 인해서 아직은 점유율을 우려할 수준은 아니라는 얘기도 있습니다. 오히려 반도체 관련으로 기회가 포착되지 않을까 주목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 트럼프의 사 대 정책 관련해서 테마인 재건, 에이아이, 원전, 조선은 여전히 실적면에서 기대감이 높은 상황입니다. 특히 조선은 역대급 군용 함대 수주 실적을 갱신할 것으로 보이고 에이아이 인프라 관련 빅테크 실적이 줄줄이 나오고 있으나 대부분 호실적으로 나타난 것으로 보입니다. 이와 관련 체인에 주목해 보겠습니다. 이어서 여덟 시 삼십 분에는 김용재소장의 무료 종목 추천 라이브 방송이 진행됩니다. 많은 시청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드립니다.